이른 아침 산속에서 울려 퍼지는 비명소리. 그녀의 눈에 들어온 건 반쯤 모습을 드러낸 몇 구의 시신들. 딸의 비명소리에 헐레벌떡 뛰어오는 부모님들. 과연 이 가족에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밀정, 달콤한 인생, 악마를 보았다로 잘 알려진 김지운 감독의 데뷔작 조용한 가족을 소개합니다. 산장 옆으로 도로가 생긴다는 이장의 말에 산장을 구매해 숙박업을 시작하게 된 가족들. 그러나 좀처럼 손님은 찾아오지 않는다.
예병을 놈들. 네, 산장입니다.
거기 중국집 아니에요? 그럼 거기 중국 요리 안 됩니까?
산장에서 무슨 중국 요리를 해? 전화 끊어! 이런 놈들은 지 애비가 짜장면으로 목을 메고 대저에 다신 중국 음식 안 찾지. 근데 아니 이거 저기 올라가 있는 거야. 이놈! 이 자리 여기 아니야 여기! 네가 더 조심하지 않으면 아주 흉할 생긴다.
어서 썩 물러가거라 이놈아.
아니지. 이렇게 흉내를 못 내냐. 그 뭐 이제 그, 그 할머니가 아타 아타 이랬어. 아타 했지.
부끄러워 임마.
결국 한 소리를 하고 자리를 뜨는 아빠.
등산객이 올라와. 빨랑 나와봐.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니까. 체력 비축을 하고서 올라가야 된다니까. 아, 여기.
내가 가서 불러.
됐어요. 일 보세요. 영진아.
그 실력으로 강아지도 안 넘어가겠다.
그날 밤 산장 쪽으로 걸어오는 한 남성. 서로 말없이 긴 침묵이 흐르는데요.
방 하나 주세요.
드디어 첫 손님의 어안이 벙벙한 가족들. 손님이 신기하기만 하다. 맥주도 함께 주문 후 객실로 향하는 손님.
왜 아까 내가 올라갔잖아.
문을 두드려도 인기척이 없는 방안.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가려는데 나타난 키가 아쉬운 손님. 왠지 음침해 보이는 모습에 방 안이 궁금해진 아들. 재빨리 막아서더니 갑자기 고독 타령이다.
학생은 고독이 뭔 줄 알아?
그래서 뭐라고 했냐? 난 학생 아닌데요.
오히려 손님이 우리 식구를 이상하게 봤을 거라며 아무렇지도 않게 넘기는 삼촌.
아무튼 그 사람 표정이 정말 이상했어.
그날 밤 밤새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고 손님이 있는 방에서 들려오는데 객실 열쇠를 갈고 있다. 퇴실 시간에도 손님이 나오지 않자 객실로 들어가 보는데 어두운 방엔 전등도 켜지지 않는다.
커튼 좀 열어봐.
갑자기 미끄러지며 넘어지는 아들. 서서히 일어서는 아들의 온몸에 피가 묻어있는데요.
아, 그럼 누가 들어와서 죽으기라도 했단 말이에요?
경찰에 신고하시죠.
누구 망하는 꼴 보려고 그래? 자살이 아닐 수도 있잖아.
혹시 유서라도 있을까 가방을 뒤져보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분명히 지갑에서 돈 꺼냈잖아. 돈도 꽤 있었던 것 같은데.
왜, 왜 저를 보세요?
산에다 묻어버리자고.
예?
응? 누가 이 시체를 보고 자살이라고 하겠어. 유서도 없고 지갑도 없는데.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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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못해요.
생계가 달렸단 아빠의 말에 결국 묻기로 한다.
네가 들어가 그래.
기운이 빠진 채 집으로 돌아가는 가족들.
손님 왔어.
필요한 거 없으세요?
아니요. 필요한 거 우리가 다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우린 이제 필요한 거 없어요.
여긴 아주 조용하고 좋네요.
찝찝한 기분은 들지만 별일이야 있겠냐 싶어 돌아선다.
삼촌, 그 사람 정말 자살한 거야. 지갑이 없어진 건 그거 정말 이상하단 말이야. 삼촌, 삼촌.
삼촌은 잠들었는지 대꾸가 없자 몰래 방을 빠져나가는데 사실 잠든 척을 하고 있던 삼촌이었다. 방을 빠져나온 아들은 손님이 있는 곳으로 가는데 조심스레 문을 열자 사랑을 나누고 있는 연인들. 하지만 뒤따라온 삼촌에게 끌려 내려간다. 다음날 아침 또 일이 벌어졌는데
급살하려는 놈들 우리하고 무슨 왼수진 게 있다고.
빨리 가서 비닐포대 가져와.
또다시 시체를 묻으러 가는 가족들. 정신을 차리고 눈을 뜬 남자. 패닉에 빠진 가족들과 결국 남자에게 삽을 내려치는 아빠. 살아난 남자는 연인과 함께 묻히고 그날 저녁 조용해진 가족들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는데
아, 이장님, 도로공사가 땡겨졌다고요? 아, 아닙니다. 기쁩니다.
다른 데로 옮겨야 되잖아요.
그것들이 뭐야?
바래왔던 공사지만 다시 옮길 생각에 기쁘지가 않다. 평범한 일상은 찾아왔고 나라는 북한 무장공비 사건으로 떠들썩하다. 산장에도 변화가 일어나는데 손님들로 활기를 띠기 시작한다. 산장 일에 관심도 없던 큰딸까지 나서고
내 생각엔 음흉하게 생겼어. 누구? 언니랑 눈 맞춘 남자. 어머, 또 오셨네.
얘기 안 했었나? 회사 사람들이랑 한번 왔었다고?
쭈뼛쭈뼛 들어서는 여자와 마음 급한 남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아서 쉴게. 더워 보이는데 목도리 좀 풀르지 그래.
안 더워.
아니야, 너 더워 보여.
어머, 어머, 어머. 지금 가시게요?
산 다음에 타려고요. 이거 아주머니가 주인 좀 찾아드리세요.
웬 지갑을 하나 건네는데 지갑 속 인물은 자살한 첫 손님.
잠깐만요. 거기, 잠깐만요. 거기 서 계세요.
일로 오는데?
손에 뭐 들어... 야, 큰일 났다.
왜? 뭐, 우리가 뭐 죄진 거 있어?
그래, 죄진 거 있어. 빨리 가자 말이야.
어? 뭐 아는 거 아니야?
에이, 아무리 그럴 리가 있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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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엄마가 안 해서.
그게 무슨 소리야? 뭐야? 우리가 무슨 강도인 줄 아나 보지.
정말이에요. 지갑 속에 그거밖에 없었어요.
아이, 거 봐요. 그 사람 자살한 게 틀림없잖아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잖아.
산장에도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고
아...
아직 안 주무셨어요?
예, 아직이요. 이름이 뭐예요?
미수요.
조용한 곳으로 자리를 옮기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아유, 하지 마세요. 저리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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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남자 본색을 드러내고 동생을 찾으러 온 오빠는 급히 남자를 떼어낸다. 가짠타는 표정으로 한껏 비웃으며 달려드는 오빠. 그렇지만 되려 깔리고 업어터진다.
그, 그만합시다. 그만, 그만해.
피를 보고 다시 한번 달려들지만 이내 목이 잡혀버리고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결국 남자를 보내주려는데 자존심이 상했는지 뒤에서 다시 한번 공격해본다.
그냥, 그냥 가, 그냥 가. 미안해.
겨우 나뭇가지를 잡고 안심하던 찰나 나무가 부러지며 절벽 아래로 떨어지고 마는데 죽은 줄 알았던 남자는 피를 흘린 채 산장으로 돌아왔다. 비명소리에 일행도 잠에서 깼게 되고 딸들이 있는 방으로 찾아온 남자. 코미디 영화답게 허무하게 쓰러져 버리고 달려온 일행이 힘들어 깨우지만 마지막 힘을 다해 말을 전하게 된다.
미수 오빠가 누구요?
왜요?
미수 오빠가 자기를 절벽에서 밀었다는데.
조용히 삽을 집어드는 아들. 분위기가 심상치 않자.
이 사람 참 무슨 말을 씨부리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뭐 지는 그냥 가슴은 쓰겠는데.
그렇게 또 시체가 늘어나고 일행은 창고에 가둬둔다. 다음날 공사 소리에 밖으로 나온 가족들.
이거 큰일 났네?
다 옮겨버려.
이 산이 명산이야.
배다른 동생에게 선산을 뺏길 것 같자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우는 이장.
오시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와, 되게 섹시하네.
굉장히 지적인데 같은 시인데 저렇게 다를 수가 있지?
씨바지가 다르잖아.
오늘 밤 정확하게 열두 시가 되면 한 사내가 이 산장으로 들어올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요.
한편 식사를 챙겨주고 나오는 길에 누군가가 있는데
요 아래 저 지서 주임이에요. 안녕하세요. 물 친구가 들어와서 좀 뭐 좀 물어볼까 하고 왔어요. 저 뭐에 쓰는 창고예요?
아, 그냥 창고죠.
저 시원한 물 한 컵만 주시죠.
주인의 시선을 돌린 후 산장 주변을 둘러보는데 수상한 라이터를 발견하게 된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지서 주임이?
비가 오는 늦은 밤 한 남자가 산장을 오르는데 그리고 열두 시 종소리와 함께 산장 문이 열리고 문 앞에 서 있는 한 남자. 과연 이 산장에서 앞으로 어떤 일이 더 일어나게 될 것이며 이 가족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블랙 코미디 영화 조용한 가족들이었습니다.